안녕하세요. 기적의 습관 엠씨 손범수입니다.
김원입니다. 당신의 건강을 위한 알림 설정.
TVCHOSUN LIFE 채널에서 매일매일 보약 보물 같은 건강 프로그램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TVCHOSUN LIFE!
라이브!
왜 이렇게 파래, 감자가. 별일이네.
아, 어? 여보, 그것 좀 줘, 세수하게.
응? 뭐?
아, 왜 그걸 자꾸 잊어버려? 거기 있으니까.
하여튼
아, 세수는 그냥 물로 하면 거지 뭐. 어? 냉장고에서 물을.
또 뭘 그렇게 어? 달라져? 난 그거 안 해도 이렇게 피부가 괜찮구만.
찬물로 하시는 건가?
타야지, 섞어야 될 거 아니야.
섞어요?
아, 특별한 세수법이 있는 것 같은데요?
어, 내가 이렇게 가, 당신은 이제.
아! <laughs>
오? 아.
아, 일반 수돗물에다가 탄산수를 섞어서.
아.
일단 정신이 나오면서 기분이 일단 좋아.
뭔가 시원한 느낌이 더 들겠네요.
예, 예, 예. 예, 촉촉해지는 것 같고.
왜 그래?
지금 접시에 그냥 싹 올려놓은 거.
아, 먼저 줘. 바나나부터 줘.
그러면 접시 가져가시면 될 텐데. <laughs> 아, 그냥 올려놓고.
응?
드세요.
이것만 먹으면 배가 이제 좀 포만감은 없어. 뭐 먹은 것 같지가 않아. 뭔가 이렇게 좀 더 탄수화물이나 이런 게 들어가야 고기가.
응.
응? 이거 뭐 바나나는 응, 이거 잘 가져왔다. <laughs> 옛날에들은 뭐 아침을 가볍게 먹고 뭐 이런다 그랬잖아. 요새는 아니래. 아침을
<laughs> 안 들으시.
끊임없이
그다음에 점심 조금 덜 먹고 저녁은 아주 덜 먹고 이러는데
주저리 주저리 잔소리하십니다.
근데 또 바뀌잖아 또.
뭐
매번 바뀌어. 이게 좋으네 저게 좋으네.
고구마 됐어?
아직 안 됐잖아.
그건 좀 미리 조금 싹싹 딱 맞춰서 착착 나오게 해야지. 먹다가 말면 이게. 오, 야.
아,
잘해줘도 끝이 없어요.
난 오늘 감자 해줘.
감자?
당신 고구마 먹어.
맛있게 된 것 같은데? 감자 드시는 거야?
응. 난 감자가 좋아.
와, 맛있다, 고구마. 뜨거운 콩콩.
손 먹, 손을 먹어. 응? 오늘 점심에 메밀국수 먹자.
근데 지금 너무한 거 아니야, 지금? 지금 이거 지금 아침인 거 알아?
아니, 아니 내가 먹다 보니까 좀 뭔가 국수 종류가 먹고 싶은데 이왕이면 몸에 조금 좋은 메밀국수를 먹자 이거 아니야.
평생. 평생 뭐.
아,
아, 그러니까 평생 소, 그 사람 스트레스를 줘.
물 좀 주라. 물 좀 주라.
갖다 먹어.
아유,
아니, 왜 갖다 먹어, 이제. 힘들어, 나도. 나도 관절이 그래. 이상해, 요새. 날씨가 좋긴 너무 좋다.
가자, 저 산에 나가자. 이게 또 조금 있으면 너무 더워지니까 산에 가자.
산책은 같이 나가고 너무 좀 예, 분위기 좋은데요?
아, 바로 이렇게 집 뒤에 저렇게 산이 있어요?
예.
아, 좋네요.
예.
저기 공기가 좋아서. 허리 운동.
천천히 하면서.
무릎이 좀 풀어져.
와, 아, 유연하십니다.
오, 우리 저 뭐야, 저 저렇게 건 저렇게 건강하다니까. 같이 가, 같이.
슬슬 가는 거야, 지금 내가. 빨리 와.
어?
나 슬슬 온 거야.
아, 좀 풀고 가든지.
왜 못 앉아?
왜 못 앉긴 뭘 못 앉아.
아, 좋잖아.
아,
어?
아, 여기 좀 두들겨라.
아이.
어깨 좀 살살.
근데 왜 계속 사람을 산까지 와서 뭘 시켜? <laughs>
<laughs> 조금만 해줘. 거기가. 나도 해줄게.
아, 싫어. 필요 없어. 이렇게 봐.
당신 잘 걷는데? 어? 아, 아니, 확실히 좋아진 건 몇 달 만에.
아, 나 언제 못 걸었어. 아니, 내가 또 무슨.
그런 거 같아. 좋아진 거 같아. 아유, 아유, 아유. 아, 시원해. 아, 자.
호강하네. 응?
아니, 아니, 허강이랑 하나. 이제 내려가서 메밀국수 해줄 거지? 아, 오, 오,
사람을 아주.
어, 이러다 큰일 나, 이 사람. 아, 아유.
아, 그, 아, 진짜 힘들게 한다.
아유. 슬슬 내려갑시다. 저 가다가 약수나 조금 또 먹고 갑시다.
알다가도 모르겠어.
어느 사람이 그렇게 메밀 타령을 해. 아침껏 설거지도 안 하고.
결국엔 또 메, 메밀을 또 하시는 거예요?
에이, 요새는 다 돼 있잖아요. 국물만 다 돼 있는 거야, 요즘은.
그걸 꼭 이런 말을 해요. 해줬으면 다 해줘. 뭘 다 해줬어요, 내가.
옛날같이 진짜 메밀을 아예 자기가 밀어가지고 하는 거야.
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한다니까요.
그것도 아니잖아.
나중에 간 이식하실 때 좋겠어요. 간이 크셔서.
어우, 그러니까 육수를 직접
어, 근데 국물도 제대로 내시는데?
네.
내시잖아요.
예.
나 시키고 저는 뭐 하는 거야, 지금?
난 이제 뉴스를 봐야지. 세상 돌아가는 거.
아, 세상 또 편한 자세.
눕방을 시연하고 계십니다.
예.
예. 어, 근데 제대로 하시는데요?
쉴 틈 없이.
그냥 라면처럼 하는 메밀국수로 하시는 게 아니네요, 그죠?
아, 그런 것도 앉아, 앉아.
요즘에 이- 어, 완전 와, 와.
어, 정식으로. 와.
But I say cuckoo, I could say I love you, but cuckoo is a hard to you. When you're near, the sunshine bright, daisies dance and share delight. When you smile into my eyes, hypnotize to mesmerize. You're the one I adore. Cuckoo means so much more, so much more than I love you. I was
그럼 요리 실력이 일단 좋으시네요.
오.
I thought you come along.
후추 좀 줘봐.
어?
후추.
아, 이 사람 참 하여튼 자기는
아니요, 후추를 안 넣어. 무슨 소리야?
뭐가 무슨 소리야. 원래 그거 할 때 후추가 들어갔어.
안 넣고 한다고? 그래도 이게 또 뿌리는, 아, 그게 또
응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알았어, 알았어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맛이 또 달라요. 느낌도 다르고.
네네네네. 넣으세요, 넣으세요, 넣으세요.
이렇게 많이는 안 넣더라도 이렇게 넣어야지.
네. 많이 넣네.
아유. 줘봐, 자기도 넣으면서.
<laughs> 이왕에 왔으니까.
왜 그래?
너무 그렇게 그래.
그 좀 좀 갖다 줄 걸 왜 이렇게 투덜.
아우, 어머, 이랬는데 그렇게 계속.
가만 있어봐.
어?
가만 있어봐. 아주 한 첫, 첫 입이 중요한 거야.
야, 그냥 드시지 않고 이게 완전히 무슨 뭐 검식하듯이 맛있나 맛없나 지금.
아, 그러면. 음, 벌써 국물 먹었어. 어우, 곱짜했는데 점심에는 국수 종류가 좋아.
응? 당신도 응? 면 종류 참 좋아해.
응? 그러면 이제 이거 이렇게 먹잖아?
응.
저녁에야말로 이제 밥을 좀 먹어줘야 되잖아, 그지?
저녁 얘기 또.
네.
설마?
기가 막혀서.
점심 드시면서.
<laughs> 나 어저께부터 그러고 보니까
뭐.
단백질 고기 종류를 좀 안 먹었다. 달걀은 먹었었는데 전이 좀 먹고 싶다. 밥을 <laughs> 고기전, 고기 먹고 싶은 고기전.
저녁, 저녁 메뉴 또 전, 고기전, 육전. 와, 강적입니다.
오늘 점심에 메밀국수 먹자.
근데 지금 너무한 거 아니야, 지금?
고기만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으니까 전에도 고기전 있고 거기다 호박전이 먹으면 이게 서로 영향이.
곁들여서.
근데 사람이 서로가 예의가 있잖아.
음식 얘기할 때 눈이 가장 초롱초롱하세요, 그리고.
예의. 스트레스 주지 말라는데 계속.
아, 그러니까
아까 아침 먹을 때 분명히 모밀 먹자 그랬잖아.
응, 응, 그러니까 내 말 들어봐.
해줬잖아. 그래서 점심 해결되면 또 해결됐나?
아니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나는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걸 얘기를 하면 당신이 해주든 말든 맘대로 해.
그러면
당신이 하고 싶은 거.
그냥 마음속으로 생각하면 안 돼? 얘기하지 마.
그러니까 당신이 하고 싶은 걸 하라고. 그냥. 그럼 드시긴 하세요. 골고루.
진짜 밉상, 그런 밉상이 없네. 아유.
아,
일어나야지. 웃기는?
참견 닥터진 여러분, 아까 아주 예의주시하셨는데 어떤 거 뭐 발견한 게 있습니까?
네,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좀
네.
어, 예.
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
네.
그 피부과 전문의로서 아침부터 굉장히 눈에 띄는 습관을 가지고 계셨어요.
네.
음.
네, 그 이윤철 씨가 세안을 할 때 탄산수를 섞어서 사용하시더라고요.
맞아요. 예, 예.
네, 네, 네.
예.
근데 그거 제가 그거 다 갖다가 이제 조달해 줘야 되는 건데, 예.
예.
그냥 그렇게 안 해도 할아버지 정도면 이렇게 좀 곱게 늙어가면 되잖아요. 그냥 생긴 대로. 뭐 그거 안 해도
아, 그리고 타고난 피부가 워낙 좋다고, 예.
아 피, 피부는 타고나기를 피부가 좋아요. 우리 어머니, 우리 아버지. 어머니는 나보다 더 좋아하셨던 것 같아.
어.
그런데 왜 저거를 저런 습관이 들었냐면은 이제 아침 방송을 하려면 이게 붓기가 또, 또 우리가 또 이걸 좋아하잖아요.
네.
이거. 근데
예.
아.
이러고 나면 아침에 깨서 이걸 빨리 어, 뭔가 정상화시키고 붓기도 좀 가라앉히고 뭔가 컨디션이 좋게 하려면 저 방법이 여러 가지 중에 있더라고요.
저 붓기를 가, 붓기를 가라앉히고, 예. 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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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전에 이렇게 찾아보면은
어.
찾아보니까,
네네.
예.
예.
그래서 좀 했더니 효과가 있으니까.
오.
네.
근데 다 좋으신데 아마 조병희 씨는 탄산수가 피부에 안 좋길 바라실 것 같아요.
네.
바라는 거죠.
예.
예.
네.
예. 그거 뭐 좋겠어요, 그게.
뭐야?
그런데
예.
어?
탄산수 세안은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
예.
아, 거봐.
오!
네, 그 제가 이유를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
예.
예.
네네네.
이 탄산수는 피에이치가 사 점 오 정도로 약산성이에요.
예.
그래서 피부에 이제 긴장감을 좀 주면서 탄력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.
음. 봐봐.
이, 이 모공의 노폐물을 좀 잘 제거하기 때문에 모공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돼요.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지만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니까 붓기 완화에
아.
이야,
효과적입니다.
거봐.
어, 제대로 된
네, 너무 잘
그럼.
정보를 실천하고 계셨군요.
이용하고 계셨죠. 예. 그래서 탄산수 세안에도 올바른 방법이 있거든요.
예.
오늘 제가 알려드리면 이 탄산수와 물의 비율을 한 일 대 일 정도로 네, 섞어주시면 되고요.
우와. 어.
그 정도 하는 것 같아.
좀 민감하고 예민한 분들은 탄산수와 물을 일 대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.
아, 그렇구나.
어, 그렇군요.
아우, 저는 그 어, 예전에 한번
어, 또 잘난 척을 하려고 그래. 아우.
아, 근데 이거는 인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의사 선생님 말씀하시니까 인정은 해야죠.
예, 이건 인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봐봐요. 내 말을 잘 들으면 된다니까.
봐, 좀 잘, 이 사람아 적어.
아니, 똑같은 얘기를 듣고서
선생님
어.
딴소리를.
말씀하시면.
근데 여기, 여기 출연해서 여기서 싸우는 집도 있었어요?
예?
저,
아, 그게
나가시면서 뒤에 피아노 부시고